이번에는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.
음.
토플 점수는 정말 단기간에 올릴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학생들만이 궁금한 점은 아니에요. 제가 학원 생활 십 년 넘게 하면서 학부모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 어, 얼마나 다니면은 저희 아이 성적이 올라갈까요?
음, 음, 음,
라는 질문인데 어, 그거는 아이들마다 달라요.
음,
수업 네 번 해가지고 만점 가까이 있는 애들도 받고 일 년 동안 하면서도 <laughs> 어려운 친구도 있어요.
음, 음,
어떤 시험이든 뭐 토플이든 맵 테스트든 에스에이티든 삼 개월은 봐야 되거든요.
음,
삼 개월은 봐야지 아이들이 점수가 올라가는 걸 쓸 수 있어요.
음, 음,
한 달 동안은 아, 이게 토플이구나 해서 문제 유형들 배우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글 쓰는 거 필기 연습도 하면서 그게 한 달 과정이에요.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두 달 동안은 학생들이 연습하는 거죠.
음.
이제 열심히 연습하면은 저희 학원에서 매번 하는 단어 시험도 통과하게 되면은 어, 점수는 십 점, 이십 점, 심지어 삼십 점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.
음. 그럼 삼 개월 안에 최대 삼십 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?
그럼요, 그럼요. 충분히. 왜냐하면 제일 점수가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speaking하고 writing이거든요.
음,
Speaking, writing은 토플 방식대로 안 배웠으면은 아무리 영어를 잘한다 학생 원어민이라도 점수는 절대 못 올라가요.
음, 음,
그렇지만 이제 그 speaking, writing 틀 따라 하면은 어, 삼십 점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
음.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원장님이 지금까지 만난 학생 중에 가장 극적으로 점수가 올라간 학생, 그런 학생이 있었나요?
제가 제일 먼저 기억나는 거는 중일 학생이었었는데, 어, 국내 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교였었어요.
음,
학생이었는데, 그 친구가 들어왔을 때는 팔십 점대였었어요. 팔십 점대?
음,
팔십 대 초반이었는데, 이 친구가 여름 특강? 이제 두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백십 점을 넘었었어요.
음,
어, 진짜로.
음,
가지고 너무나도 저도 기쁜 마음으로 아예 축하할 수 있었었고, 진짜 근데 열심히 한 학생이었어요. 단어도 매번 통과했었었고, 숙제도 끊임없이 잘하고, 저한테 심지어 수업 끝나고 와서 질문했던 학생, 진짜 모범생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.
음, 음,
그런 학생들이면 진짜 충분히 삼십 점 가능한 거죠.
음, 음. 토플은 한 이 년, 삼 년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, 원장님 말씀대로 하면 학생 개인 역량에 따라서 진짜 열심히 하면은 얼마든지 단기간에 원하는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?
음. 네, 맞습니다. 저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이 년, 삼 년은 어, <laughs> 너무 오랜 시간이에요. 일 년도 저는 길다 생각해요.
음,
왜냐면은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토플 시험이 유형이 똑같으니까 별로 새롭게 느끼잖아요.
음,
계속 문제 풀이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글쓰기 하니까 오히려 일 년 가까이 하게 되면 아이들, 학생들이 지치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저는 맨날 말하는 게 너 빨리 점수 따고 나가라 <laughs> 하고 있어요. 오래 공부하면 아이도 지치고 학부모도 지치니까 빨리빨리 성적 만들어서 나가라 하고 있어요.
그 원장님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? 학생이 오래 다니면 좋은 거잖아요.
아, 그, 그럴 수 있는데 아이가 먼저 이제 계획한 게 있을 거고 목표가 있는 학생이면은 토플만 공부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.
음,
여러 개 또 해야 되잖아요.
음,
그쵸? 그래서 토플에 오래 당, 다니면 당연히 저야 좋죠. 학생하고도 좋은 관계 가질 수 있으니까. 그렇지만은 이 학생한테는 뭔가 목적이 있으면은 할 게 많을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빨리 점수 받고 빨리 나가라 하는 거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원장님 말씀대로 우리 단기간에 점수를 향상할 수 있게끔 원장님이 잘 지도를 해주신다는 거잖아요.
네.
아, 네. 그러면 오늘은 우선은 어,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 다음 편에는 어떤 영상을 준비해 주실 건가요?
다음 영상에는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 중에서도 아까 질문한 것 중에서 왜 토플을 보냐라는 질문이 있지도 있지만은 토플 시험이 도대체 뭔지를 모르는 학생들이 많아요. 이제 어떤 부분으로 어떤 파트가 있고 뭐 어떻게 준비하는지 몰라서 다음 영상에는 토플 시험이 뭔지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
음.